음, 됐습니다. 스톱. 자, 언니도 이게 넣어서 같이, 예, 같이 넣어서 꼭 비벼주시면 돼요.
내 손 뜨거워.
이제 이게 골고루 물이 안 먹은 데가 있으니까.
저 물 지금 다 넣을 거지?
아닙니다. 떡 만들 일 있으니.
물예.
상수, 상수.
탄수화물입니다.
아까 뭐 했지?
상수 끓인 물이잖아.
영은 언니 어제 뭐 했어요?
자, 이제 스톱. 자, 우리가 이렇게 물을 반죽을 할 때는요, 하고 나서 반죽에 물이 골고루 전달이 될 수 있게끔 여기 있는 그 덩어리 있죠. 이걸 최대한 풀어주셔야 돼요.
저 물은 그냥 차가운 물이에요?
탄수화물이라고 말씀드렸.
했어, 했어, 했어.
자, 누룩, 아까 우리 그 계량해 놓은 누룩을요. 이건 항상 법제해 놓은 누룩을 씁니다, 저희는. 그리고 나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아까 우리가 써놓았던 그 죽 떡이랑 같이 최대한 얘들이 잘 어울릴 수 있게끔 이렇게 혼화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밑에 바닥하고 혹시나 우리가 덩어리가 아직까지 안 풀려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 딱딱한 거는 덜어내서 없애야 되는 게 맞고, 저희가 오늘은 떡이 잘 쪄졌기 때문에 요래서 아래 위로 하면서 얘들을 같이 네, 잘 어울릴 수 있게 이렇게 혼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물럭거리면서 음, 밑에랑 같이 어울리게끔. 아시겠죠? 음. 자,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음. 자, 누룩하고 같이. 예.
어이, 딱딱하네 이거.
예.
이거 풀어줘야 돼요.
누룩은 아니 아니요, 억지로 깰 필요는 없고 얘들을 꽉 쥐면서 누룩이 충분히 먹을 수 있게끔, 나중에 스폰지처럼 약간 말랑해질 수 있게끔 이렇게 깨끗이 물 닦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덩어리도 같이 좀 풀어주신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꽉 쥐다가 폈다가 꽉 쥐다가 폈다가, 음. 이렇게
쥐다 폈다 해요? 아니면 어깨가요?
꽉 쥐면서 펴고 얘들이 충분히 얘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게끔 눌려질 수 있는데 너무 억지로 이렇게 할 필요는 없군요.
예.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쥐다 폈다 하면서 이렇게 혼화를 시켜주시면 돼요.
아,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 네?
음.
맛있는 냄새 나네.
네네네.
<laughs> 그리고 덩어리가 큰 거 있는 거는 최대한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거 밥 한 끼 되겠다.
이거는 혼화하시는 상태에 따라서.
손이 많으니까는 좀 적게 해야 되겠다. 한 사람 할 때보다는.